오베른도르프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성당의 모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우리 모 신부님은 크리스마스를 일주일 남기고 성도들과 즐거운 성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음악회를 열기로 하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르간이 고장이 났어요. 저렇게 열심히 오르간을 고치고 있습니다. 아무리 고쳐도 오르간이 고쳐지질 않았어요. 몹시 상실한 우리 신부님은 일손을 멈추고 자리에 무릎을 꿇은 채 간절한 마음을 담아 한참 동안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를 마친 후 고개를 돌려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깊은 밤 어둠 속에서 환한 달빛이 비치는 마을의 풍경이 무척 아름답고 평안스럽게 보였습니다. 그 풍경에 감동을 받은 그는 아름다운 시 한 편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즉시 펜을 들어 떠오르는 시를 써내려갔습니다. 다음날 그는 성당의 오르간 연주자였던 그리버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시를 보여주며 노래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버 선생님은 그 시를 보자마자 감동을 받았습니다. 바로 노래를 작곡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신부님은 아주 아름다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혹시 우리 교우님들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네, 저 알아요.
네, 아시는 분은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이 아름다운 노래가 작곡이 되었습니다. 성탄날이 되어서 모 신부님의 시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만든 작곡으로 만들어진 이 노래가 기타 연주로 첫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기념하면서 부르는 캐롤 중에 아주 유명한 캐롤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주하고 4절 하겠습니다. 반주하고 4절. 고요한 밤 같이 부르겠습니다. 4절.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